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요 이제 지역사회복지론 다섯 번째 영역이죠. 예, 공부하는 시간 가질 겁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OT 시간이죠. 지역사회복지론이 도대체 뭔지 큰 틀 한번 잡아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자, 우리 지역사회복지론은요, 여기 보면 지역사회복지실천의 토대, 그 다음에 지역사회복지실천의 이론과 모델, 그 다음에 실천의 과정과 기술, 그 다음에 지역사회복지의 실제, 이래가지고 총 4개의 단원으로 공부를 해보게 됩니다. 자, 이 지역사회라고 하는 건 우리 사회복지 실천의 대상이 크게 4가지라 그랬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개인과 가족과 집단과 그 다음 마지막 지역사회가 있다 그랬어요. 근데 보통 개인이나 가족이나 집단에 대한 개입과 이 지역사회에 대한 개입은 상당히 질적으로 틀립니다. 어떻게 틀리냐? 자, 개인이나 가족이나 집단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문제나 욕구를 갖고 있는 개인 또는 문제나 욕구를 갖고 있는 가족, 문제나 욕구를 갖고 있는 집단을 대상으로 해서 사회복지사가 보통은 어떻게 이제 대면 서비스에 근거한 프로그램 활동을 진행을 하죠. 그렇죠. 자, 우리 그렇게 접근을 해요, 걔네들은. 그런데 이 지역사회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하나의 지역사회, 보통 우리가 이제 지역사회의 개념을 공부해 볼 건데, 이 지역사회 안에는 이제 지리적 지역사회, 기능적 지역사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상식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뭐죠? 예, 지리적인 지역사회예요. 바로 공간을 얘기하죠. 보통 행정구역, 읍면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 읍면동 안에 이렇게 살펴보면 그 안에는 도움이 필요한 가난하고 힘든 사람도 있지만, 또는 어려운 사람들도 있지만, 반면에 아주 뭐라고 할까요? 돈도 많고, 그렇죠, 부유하고 또 뭐 상당히 유명하고 또 정치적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도 같이 그 지역사회 내에서 산다는 거죠. 우리 계속 누누이 얘기해 왔지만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은 사회 구성원들의 내적 관계, 상부상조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사회제도가 바로 사회복지라 그랬습니다. 내적 관계. 우리끼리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원칙적으로는. 그러니까 지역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은 지역사회 내의 구성원들끼리 어떻게 어렵고 힘든 우리 지역사회 구성원이 있다면 우리가 돕는 거야. 누가? 지역사회 내에 있는 이제 능력 있고 그 도울 만한 힘을 갖고 있는 지역사회 주민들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보통은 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을 할 때는 전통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실천론 시간에 어떻게 공부를 했냐 하면 지역사회 조직화 사업이다 이렇게 공부를 해 봤었어요. 전문가가 나서가지고 어떻게 지역사회를 조직화시킵니다. 조직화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그룹을 만들고 모임을 만들고 그 안에 우두머리도 뽑고, 그죠? 그걸 이제 우리 조직화 기술 뒤에서 공부할 텐데 지역사회 주민들을 하나의 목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규합시킨다고 표현을 합니다. 뭐 한다고요? 예, 규합시킨다고. 이렇게 규합된 구성원들이 같이 문제 해결 과정에 참여를 해서 지역사회가 갖고 있는 자원 체계를 가지고서 어떻게 이 지역사회 힘들고 어려운 지역사회 우리 동료되어지는 주민들을 돕고 함께 가는 것, 그게 바로 지역사회 복지다. 그래서 자, 이제 공부해 보겠지만 사회복지사가 막 주도하는 프로그램 활동 같은 것들로 막 주도하는 그런 개인이나 가족이나 집단에 대한 사회복지 실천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주민들 자체적으로, 지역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주민들 자체적으로 자신들의 문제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고 주민들의 자원을 쓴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래서 우리가 지역사회 복지론을 이 실천론에서 딱 뜯어갖고 별도로 공부하는 겁니다. 자, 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을 우리가 어떻게 공부할 거냐 하면 맨 처음에 이 토대에서는 도대체 이 지역사회가 뭔가, 개인, 가족, 집단과는 틀린 아주 극명한 지역사회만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 지역사회가 뭔지를 한번 공부해보고, 또 지역사회를 대상으로 한 실천이 뭔가, 그리고 그 실천을 어떻게 해왔는가, 그게 역사적 전개죠. 그래서 우리가 영국 역사, 미국 역사, 우리나라 역사 이렇게 세 가지 역사를 공부해보고 시험에도 보통 각각 한 문제씩 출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회복지사가 지역사회복지 실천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이론과 모델들, 우리 계속 공부해봤지만 여러 이론들이 모여서 모델을 만든다 이렇게 공부해봤었죠. 그래서 복지사가 머릿속에 갖추고 있어야 될 지역사회에 대한 인식, 그리고 지역사회는 지역사회 주민들의 욕구와 그 욕구와 관련된 문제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 욕구나 문제가 도대체 왜 발생할까를 바라보는 시각이 각각 틀려요. 자, 그걸 어디서 구조기능이론, 갈등이론, 사회체계이론, 생태체계이론, 자원동원이론, 사회적 교환이론, 엘리트이론, 다원주의론, 사회구성주의론, 권력의존이론, 자, 사회적 자본이론, 사회연결망이론 해서 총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곱하기 2니까 12개죠. 12개 이론들을 공부해 봅니다. 여기서 이제 지역사회복지론에서 한 서너 개 등장하죠. 시험 문제가.
자, 그리고 나서 복지사가 활용할 수 있는 실천 모델들, 로스만의 모델, 테일러와 로버츠의 모델, 그 다음 웨일과 갬블의 모델을 위주로 보되, 요번 요새 시험에서 이제 포플, 이름이 뭐라고요? 바풀이 아니고 포플입니다. 포플이라고 하는 영국의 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 학자도 시험에 잘 등장하더라. 그래서 4개 모델들을 공부해 봅니다. 참 공부할 게 많죠. 여기서들 많이 좌절을 하세요. 힘들어 하시고, 뭔 학자가 이렇게 많고 모델이 많냐. 그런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서, 아, 내가 사회복지사로서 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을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라는 마음가짐 갖고 접근을 해 주시면은 얼마든지 돌파할 수 있더라. 그리고 이런 지역사회 복지 실천을 할 때도 과정 순서가 있습니다. 지역사회 복지 실천의 과정을 공부해 보고 또 사회복지사가 활용할 수 있는 기술들 해서 총 6개, 조직화 기술, 연계 기술, 옹호 기술, 지역사회 개발 및 동원 기술, 자원 개발 및 동원 기술, 지역사회 교육 기술, 임파워먼트 기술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 봅니다. 여기서도 한 두세 문제 또 출제가 돼요. 자, 마지막으로 지역사회 복지 실제인데, 이 지역사회 복지는요, 일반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개인이나 가족이나 집단을 대상으로 한 실천하고는 조금 방법이 틀리다 그랬어요. 지역사회에 대한 개입을 우리 실천론에서 뭐라고 배웠냐면 거시적 수준의 개입, 이렇게 공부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예, 미시, 중범위, 거시. 그렇죠. 이 거시적 수준의 개입을 할 때는 주로 이제 지역사회 주민들, 그 안에는 별의 별 사람들이 다 살잖아요. 말씀드렸듯이 부자도 살고 가난한 사람도 살고 안 아픈 사람도 살고 아픈 사람도 살고 여자도 살고 남자도 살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다양한 지역사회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뭘 만드냐면 주로 법이나 제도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그걸 강제화시킵니다. 다시 뭘 한다고요? 법이나 제도를 만들어서 강제화시켜요. 그래서 거시체계에 대한 개입, 이 지역사회와 같은 이 거시체계에 대한 개입은 기본적으로 법과 제도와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네트워크에서 지역사회 보장계획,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관련된 내용은 2014년도 12월 30일 날 제정돼서 2015년도 7월 1일부터 시행됐던 사회보장급여 이용 제공 수급권자 발굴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그 법에 따라서 요것들을 시행하게 되어져 있고, 자, 추진체계라고 해서 실제 우리가 지역사회를 이렇게 다녀보면요. 지역사회를 다녀보면 그 법이나 제도에 의해서 만들어진 지역사회 복지 실천의 주체들이 있습니다. 주체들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지방자치. 지방자치. 그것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에 어떤 영향을 줬느냐? 또 지역사회 사회복지협의회, 사회복지전담공무원, 사회복지관, 공동모금회, 자원봉사센터, 희망복지지원단, 자활사업, 사회적 경제까지. 이것들은 전부 다 사회복지사업법, 그 다음에 사회보장급여법, 자원봉사활동기본법 등의 이 법제도와 관련되어져 있는 겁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여기 있는 내용은 전부 법제 얘기예요. 법제 얘기. 그래서 제가 강의 시간에도 누누이 강조를 했지만 지역사회 복지론의 한 3분의 1 정도는 우리가 법제론에서 공부할 법 얘기더라. 법 얘기. 그래서 얘네들을 잘 공부하시면 법제론 공부가 쉬워지고, 법제론 공부를 잘 공부하시면 얘네들이 또 쉬워지는 겁니다. 자, 마지막이 지역사회 복지운동과 주민 참여까지 공부를 해봐요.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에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주민 참여입니다. 지역사회 복지, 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론, 이 지역사회 복지 실천을 탁, 탁, 탁 털어가지고 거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 하나 뽑아봐, 용어 뽑아봐. 그럼 그게 바로 뭐라고요? 주민 참여입니다. 주민 참여. 지역사회 주민들, 그 안에 능력 있는 주민들, 돕고 싶어하는 주민들, 그렇죠? 예, 돈 많은 주민들, 그렇죠? 자원봉사하고 싶은 주민들, 이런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어떻게 내적 관계, 지역사회 내에서 상부상조, 우리끼리 돕는 지역사회 기능이 제대로 활성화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역사회복지론 이렇게 공부할 텐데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우리 강의와 교재를 믿고 접근해 주십시오. 반드시 좋은 결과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제대로 지역사회복지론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제 본 수업 시간 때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